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곧 시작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지금부터 조국 근대화의 터전을 닦으시고 경제 발전과 국가 안보의 주역이셨던 박정희 대통령님의 44주기 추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연주에 맞춰 1절만 부르겠습니다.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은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경례는 제복을 착용하신 분께서는 거수 경례를 하시고 다른 분들은 머리를 숙여 경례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어차피 뭐 여기 계셔도 소용없네.
다음은 개식사 순서입니다. 개식사는 전 국회의원이시고 현재 민족중흥회
이거 선생님 거예요?
네네.
회장이신
예, 고맙습니다.
예.
정재호 추도위원장께서
여기 선생님이
네,
해주시겠습니다.
주신
고맙습니다. 급해가지고 선줄 막 버리고 다녀.
개식사 말씀 올리기 전에 추도위원장 직권을 통해서 한 가지 당부 말씀 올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역만리 열사의 땅 사우디와 카타르에서 사상 초유의 엄청난 아주 드라마틱한 국익을 성취하시고 돌아오신 데 대해서 우리 함께 그 노고에 감사드리고 경의를 표하는 뜻으로 기립박수를 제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울러 <clears throat> 마녀 사냥의 덫에 걸려 엉뚱한 고생을 강요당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최근 건강 상태가 호전되고 있고 멀지 않아 공식적으로 활동하시게 됨을 깊이 축원드린다는 의미에서 여러분 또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소리가 틀리네요. 아니, 보여야지 뭐 하지. 아니, 박수 소리가 틀리네.
보여야지 뭐. 보여야지.
개수사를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세월이 아무리 볼품없이 녹슬고 구겨져도
안 보여. 파일을 좀 만들고 이랬어야
안 들으면 되지 뭐.
세월 끝자락 그날이 오면
되는데.
그거 뭐 못 들어가지고 뭐 죽은 귀신이
일어나는 단풍의 안심을 거울 삼아
그냥 죽사하는갑다 이러고 들으면
흐트러진 마음을 추스려서 나라 사랑을 고생하는 전력으로 함께 마음을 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고함쳐가지고 방송에 다 나올 방송에 다 나올 겐데 별나게.
그 10월 26일
여기 최고 잘 보입니다.
감정의 대업을 성취하신 박정희 대통령께서 홀연히 우리 곁을 떠나신 44주기를 맞는 오늘 바로 그날입니다.
뭐야, 아니 마이크 어디 있는데?
국기를 여미어 끊임없이 참배하는 애국 시민들의 한결같은 숙연한 매무새에서 우람하고 눈부셨던 박정희 시대를 흠모하는 깊은 속정을 온전히 읽었습니다.
녹화해가 올리려고. 생방송 하니까 나중에 화질이 안 좋더라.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
버블.
박 대통령의 카랑카랑한 목청은 차라리 가슴을 쥐어뜯는 서러운 울부짖음이었습니다.
여기 굉장히 잘 보이는 지역이에요. 저기 간판이 다 보여.
님의 절규는 좁은 목피 보릿고개에 매달린 허기진 군상들의 오장육부를 뜨겁게 관통했습니다. 곧장 새마을운동 후 불꽃이 활활 타올랐습니다.
아, 그렇지요.
허허벌판에 천지개벽의 새벽이 열렸습니다.
경계금하느라
할 수 있다는 한국인의 원정이 복원됐습니다.
나라의 위기였어요.
험준한 그 마디, 그 굽이굽이마다 죽기 살기의 영혼을 불살랐으니 마침내 한강의 기적을 낳고 지구촌 한가운데 섰습니다. 오직 일편단심 님의 사생관은 5.16 혁명 14주년을 맞는 1974년 5월 새벽 당신이 손수 먹물 진하게 갈아 일필휘지한 내 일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그 글귀에 알알이 박혀 있습니다. 대한민국 현대사에 미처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황당한 변곡점을 찍은 것은 문재인 주사파 운동권 세력의 등극입니다. 주사파 정권은 박정희 흔적 지우기에 광분했습니다. 남한 팔도강산에 박 대통령 입김 서리지 않는 곳, 손때 묻지 않는 구석이 어디 있답니까? 온 누리를 초록색으로 뒤덮은 울창한 산림을 무슨 수로 벌거숭이 민둥산으로 뒤돌릴 수 있단 말입니까? 배은망덕은 극치입니다. 북한 김정은의 비맞추기에 급급했던 자칭 남쪽 대통령 문재인의 언과 동을 줄줄이 역노라면 국시농단의 범정이 수하다는 것이 법조계의 매서운 사태질입니다. 이 대목은 섣불리 놓칠 수 없는 중대한 경고가 아닐 수 없습니다. 문재인 권력이 마구 뿌린 좌파 이념의 씨앗을 괴담, 조작, 선동의 파장을 타고 거대한 먹이사슬을 구축했습니다.
대통령 앉았고, 여기가 좀 올라오시면 보입니다. 올라오세요. 공기도 이쪽으로.
권력에 기생하는 사이비 시민단체가 양산되고 권력은 국민의 혈세를 허들에 물쓰듯 펑펑 쏟아부었습니다. 자기 성찰을 거부하는 권력의 축복은 없는 법입니다.
무슨 박 대통령 남는 것 같기도 하고.
사악한 가짜뉴스가 춤추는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확실한데 옆에 앉은 분이 박 대통령 같기도 하고.
윤석열이 나타났어.
아찔한 순간을 용케 뚫은 윤석열 정권의 탄생은 하늘이 허락하신 천행입니다. 행동하는 뚝심으로 통하는 윤 대통령은 탈모 현상을 빚고 있는 나라의 정체성을 바로 씻는데 모든 것을 던지는 용맹을 효과적으로 분출하고 있습니다. 인기 따위에 연연하지 않는 황소 같은 성정은 박정희 행보를 본뜬 학습
웃기고 자빠졌네. 그래서 박근혜 감옥 집에 쳐넣어놔.
효과라는 해석이 만만치 않습니다.
또라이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윤 대통령은 딱히 대서사시를 닮은
쌍끌이. 웃기고 자빠졌네.
박정희 실록을 한아름 가슴에 품고 열독하고 있다는 기술도 있습니다.
박정희와 비교하고 있어.
특히 맥풀린던 한미 동맹관계를 조이고 붙여 철석같이 다듬은 성과는 높이 평가되어 마땅합니다.
박정희 대통령 추도식에 윤석열 빨고 쳐잡았어.
그러나 한반도로 에워싼 동북아의 안보 환경은 과거 어느 때보다도 매우 엄중합니다.
또란 말이야.
지난해 핵선제 사용을 법제화한 지 1년 만에 그들의 헌법에 핵의 제도화를 명시함으로써 위협 수위를 끌어올린 것은 핵 타격 수단의 다양화에 성공했음을 시의하는 대목이라고 전문가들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우리도 핵을 갖자는 잠재적인 여론이 담대하게 수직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데드라인 위험성을 넘은 북한의 핵위협 현실화는 핵 확산 금지 조약에서 규정하고 있는 특별한 비상사태에 맞서 생존을 위한 방어권을 인정하고 있는 만큼 확산 조약을 명예롭게 탈퇴, 정정당당하게 방어권 행사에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가 우리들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주장이 탄력을 받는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9.19 합의의 폐지론 주장이 힘이 실리는 것도 당연지사입니다. 이제 우리의 선택과 집중은 자명합니다.
환자인데.
진정한 평화는 전쟁 불사의 결의에서 나온다고 설파한 박정희 대통령의 유비무환 정신을 오늘의 되살리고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범불 5년 윤석열 대통령은 정권의 명운을 걸고 근본 일척의 결단을 내려야 할 엄중한 시점이라고 믿습니다. 국가 생존을 담보하는 국군 통수권자의 비상대권은 헌법에 명시된 오롯이 대통령의 몫입니다. 존경하는
저번에도 백맨날
국대민한의 전력으로 함께 힘차게 달려나가십시오.
이언주하고 작년에 김소연하고
이것이야말로 국민 총화를 이끄는
이건 누군데?
거의 딸 민주당에서 변호사 대전에
지극히 정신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천지신명이시여,
대통령도 어제 들어왔잖아.
당신 등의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만세.
대통령 앉아계시고.
민족중흥회 정재호 회장님의 개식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